팔, 칠, 오십육, 팔, 육, 사십팔, 사, 칠, 이십팔, 사, 육, 이십사. 정답은 육, 삼, 팔, 사. 칠, 구, 육십삼, 칠, 사, 이십팔, 구, 구, 팔십일, 구, 사, 삼십육. 정답은 칠, 사, 이, 육. 삼, 사십이, 삼, 삼은 구, 사, 사십육, 사, 삼십이. 정답은 일, 사, 육, 이. 이, 일은 이, 이, 칠, 십사, 구, 일은 구, 구, 칠, 육십삼. 정답은 영, 사, 구, 삼. 팔, 오, 사십, 팔, 사, 삼십이, 이, 오십, 이, 사, 팔. 정답은 사, 사, 이, 팔. 육, 오, 삼십, 육, 이십이, 일, 오, 영, 오, 일, 이, 영, 이. 정답은 삼, 일, 칠, 이. 육, 사, 이십사, 육, 칠, 사십이, 사, 사십육, 사, 칠, 이십팔. 정답은 삼, 영, 영, 팔. 팔, 칠, 오십육, 팔, 구, 칠십이, 이, 칠, 십사, 이, 구, 십팔. 정답은 육, 사, 칠, 팔. 사, 이, 팔, 사, 이, 팔, 이, 이는 사, 이, 이는 사. 정답은 영, 구, 이, 사. 사, 육, 이십사, 칠, 육, 사십이. 정답은 이, 팔, 이, 영. 칠, 팔, 오십육, 칠, 삼, 이십일, 구, 팔, 칠십이, 구, 삼, 이십칠. 정답은 육, 오, 오, 칠. 일, 이, 영, 이, 일, 구, 영, 구, 팔, 이십육, 팔, 구, 칠십이. 정답은 영, 오, 이, 이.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 정답은 영, 사, 육, 이. 이, 칠, 십사, 이, 삼은 육. 정답은 일, 사, 육, 영. 사, 이, 팔, 사, 오, 이십, 팔, 이십육, 팔, 오, 사십. 정답은 일, 이, 영, 영.